경찰에 신고한 겁니다. 경찰은 오늘 새벽 영 시 사십 분쯤 제주 시내에서 마흔여섯 살 김모
운행을 시작합니다.
이번 정류장은
씨를 살인 혐의로 긴급 체포했습니다.
운행 전 노선번호를 입력하여 주세요.
다음 정류장은
신고 접수 여덟 시간 전 김 씨 등 두 명이 집으로 들어가는 장면이 씨씨티비에 찍혀 있었기 때문입니다.
노선번호 미입력 시 과다요금이 발생하거나 버스 정보의 정확도가 떨어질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또 다른 용의자 한 명은 숨진 김군 어머니의 동거남이었던 마흔여덟 살 백모 씨였습니다.
한, 한 놈은 검거했는데 그, 또 한 놈은 쫓아가 봐야 또 알 거니까.
경찰은 이들이 옆집 담벼락에 올라가 김군의 집 다락방 창문으로 침입해 범행을 저지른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이번 정류장은 다음 정류장은
그런데 숨진 김군의 어머니는 이달 초 경찰에 신변보호를 요청했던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그 학생이랑 새아빠랑 많이 다쳤, 많이 다퉈가지고 친구네 집에서 자고 그랬어요. 말이 잘 그, 안 통했나 봐요, 말이.
동거남이었던 백 씨로부터 폭행을 당하는 등 위협을 받았다는 게 주민들의 증언입니다.
두 번째 남편 자꾸 싸웠는가 봐. 학교 갈 때 여기 있어 보고 인사 잘하고 순해요.
백 씨 등이 침입하는 영상이 찍힌 씨씨티비도 김군 어머니의 요청에 의해 경찰이 설치한 것이었습니다. 하지만 김군이 숨진 채 발견되면서 경찰의 신변 보호 조치가 적절했는지 논란이 일 것으로 보이는 가운데 경찰은 달아난 백 씨의 행방을 쫓고 있습니다. 엠비씨 뉴스 박혜진입니다.
경남 사천의 한 제조업체에서 하청업체 소속 오십 대 노동자가 오백 킬로그램에 달하는 지지대에 깔려 숨지는 사고가 발생했습니다.
이번 정류장은 다음 정류장은
고용노동부 조사 결과 이번에도 안전조치를 제대로 취하지 않아서 발생한 인재였는데 억울한 죽음이 발생하고 나서야 정부는 뒤늦게 수습에 나섰습니다. 서창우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이번 정류장은 다음 정류장은
구급대원이 한 여성에게 쉴 새 없이 심폐소생술을 실시합니다. 칠 분이 흘렀지만 상황이 나아지지 않자 자동 심폐소생장치까지 동원합니다. 하지만 병원으로 옮겨진 쉰여섯 살 이모 씨는 결국 숨졌습니다.
이번 정류장은 다음 정류장은
경남 사천의 한 선박부품 제조업체. 지난 십칠 일 오전 하청업체 소속 이 씨는 비스듬히 생긴 지지대를 도장하는 작업을 하고 있었습니다.
이번 정류장은 다음 정류장은
그런데 무게 사백구십오 킬로그램이나 되는 지지대가 갑자기 쓰러지면서 이 씨를 덮쳤습니다.
비스듬히 세운 채로 이제 그 도장 작업을 했어요. 예, 하는데 그게 이제 순간 넘어져 버린 거죠.
유족이 사고 다음 날 현장을 찾아가 확인해보니 지지대 고정이 제대로 되지 않은 정황을 포착했습니다. 지지대가 위태롭게 걸쳐 있었기 때문에 쓰러질 수밖에 없었다는 것이 유족의 주장입니다.
쉽게 이 넓은 부위가 그 넓은 부위가 다시 작업이 시간이 많이 걸립니다. 평소에 줄이기 위해서 안전하게 생각을 한 겁니다.
이번 정류장은 이다.
지금
다음 정류장은 이다.
고용노동부의 조사 결과 업체 관리자는 작업이 시작되기 전 지지대가 제대로 고정되지 않은 걸 알면서도 별다른 조치를 하지 않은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이번 정류장은 이다. 다음 정류장은 이다.
전도 방지를 위해서 안전사 조치, 그 고정이나 결박이나 결속이나 그런 안전사 조치를 한 후에 작업을 해야 되는데 안 했기 때문에 산업안전보건법 위반에 있는 것이 명백하다.
이번에도 안전관리자는 사고 당시 현장에 없었습니다.
하차입니다. 하차입니다.
유족들은 막을 수 있었던 인재였지만 업체 측이 사과도 하지 않았다고 말했습니다.
이번 정류장은 이다.
하청 대표가 정말 사죄를 해야 되고 그런 그런 필요가 없어요.
다음 정류장은 이다.
억울한 죽음이니까. 며칠 동안 한 번도 전화가 없습니다. 그리고 거기도
하차입니다.
업체 측은 취재가 시작되자 하청업체 대표를 통해 유족에 대한 지원을 아끼지 않겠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정류장은 이다.
엠비씨 뉴스 서창우입니다.
다음 정류장은 이다.
주택가 원룸에서 대량의 필로폰을 제조한 삼십 대가 경찰에 붙잡혔습니다.
이번 정류장은 이다. 다음 정류장은 이다.
처방전 없이 누구나 살 수 있는 일반 의약품에서 성분을 추출해서 필로폰을 만들었는데요.
이번 정류장은 이다. 다음 정류장은 이다.
경찰이 적발한 것만 삼십삼억 원어치에 달했습니다.
하차입니다.
김윤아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하차입니다.
경북 구미시 주택가에 있는 한 원룸.
이번 정류장은 이다.
과학실험실에서 불법한 계량컵과 증류장치, 원료 분리기와 건조기 등이 어지럽게 널려 있습니다.
다음 정류장은 이다. 이번 정류장은 이다.
경찰에 적발된 서른 살 남성 A씨가 차려놓은 마약 제조 공장입니다.
다음 정류장은 이다.
공장에서 적발된 것만 필로폰 일 킬로그램, 삼만 삼천 명이 동시 투약할 수 있는 양으로 시가 삼십삼억 원 상당에 이릅니다.
하차입니다. 하차입니다. 이번 정류장은 이다. 다음 정류장은 이다.
재료는 처방전 없이 누구나 약국에서 쉽게 구할 수 있는 일반 의약품이었습니다. 알약에서 소량의 마약 물질을 추출하는 방식으로 필로폰을 만든 건데 일만 정이 넘는 알약으로 필로폰 일 킬로그램을 만든 것으로 경찰은 보고 있습니다. A씨는 주로 서울 종로의 약국 도매상을 돌며 사들였는데 일반 의약품이다 보니 별다른 의심을 받지 않았습니다.
약사들이 뭘 다 알아요. 이게 가정약이나 많이 주진 않습니다.
하차입니다.
그리고 이야기해서 여자분들 가다가
하차입니다. 하차입니다.
이 남성은 이웃들의 시선을 피하기 위해 원룸 건물 꼭대기층에 방 두 개를 모두 빌렸고 필로폰 제조 과정에서 나오는 악취를 빼내기 위해 곳곳에 환풍기와 환풍 통로도 설치했습니다.
하차입니다. 하차입니다. 하차입니다.
동료 수용자로부터 제조 방법을 일부 터득했고 출소 이후에는 인터넷이나 서적과 같은 방법으로 정보를 얻어서 터득했다고.
이번 정류장은 이다. 다음 정류장은 이다.
그리고 이렇게 제조한 필로폰을 지인을 통해 판매하려다 경찰에 검거됐습니다. 경찰은 최근 코로나십구 확산으로 마약 밀반입이 어려워지면서 국내에서 마약류를 직접 제조하는 사례가 늘고 있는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경찰은 마약류 관리 등에 관한 법률 위반 혐의로 A씨를 구속하고 검찰에 송치했습니다. 엠비씨 뉴스 김윤아입니다.
어젯밤엔 서울 등 수도권 곳곳에서 말 그대로 마른 하늘에 날벼락이 치더니 오늘은 전국 대부분 지역에 찜통 더위와 함께 요란한 소나기가 내렸습니다.
이번 정류장은 다음 정류장은
이제 이번 주부터 본격적으로 폭염이 기승을 부릴 거라고 하는데요. 일부 지역에서는 낮 최고 기온이 사십 도에 육박할 거라는 전망도 나왔습니다. 장유진 기자가 전해드리겠습니다.
이번 정류장은 다음 정류장은
어젯밤 서울 하늘, 남쪽으로 보이는 구름 사이로 빛이 번쩍입니다. 높은 상공에서 마치 레이저쇼를 하는 듯 몇 초 간격으로 하늘이 밝아지는데 낯선 풍경에 일일구 상황실의 신고도 빗발쳤습니다.
이번 정류장은 다음 정류장은
와, 진짜 대박.
이게 계속 몇 초 간격으로 계속 그래, 똑같이.
이번 정류장은 다음 정류장은
어, 여보.
이러한 현상은 어젯밤 여덟 시 반쯤부터 서울과 경기, 인천에서 약 두 시간 동안 관찰됐습니다. 원인은 경기도 평택 일대에 발달한 거대 소낙성 구름. 성층권에 다다를 만큼 구름이 강하고 높게 발달하다 보니 거리가 칠십 킬로미터 떨어진 서울과 인천, 여주 등지에서도 천둥 소리 없는 벼락이 관측됐습니다.
이번 정류장은 다음 정류장은 이번 정류장은 다음 정류장은
마치 맷돌이처럼 전압을 띠게 되는데요. 그래서 요즘처럼 고온 다습하고 대기가 불안정한 날이 많아지면 이런 벼락을 더 자주 볼 수 있을 것으로 예상합니다.
오늘 오후엔 서울에도 시간당 육십오 점 칠 밀리미터의 집중호우가 쏟아지면서 홍제천과 불광천, 그리고 청계천의 출입이 전면 통제됐습니다. 폭염경보와 호우주의보가 함께 내려지는 극단의 날씨. 그러나 내일부터는 소나기가 점차 잦아들고 폭염이 갈수록 심해질 전망입니다.
이번 정류장은 다음 정류장은
필리핀 동쪽 해상에서는 제육 호 태풍이 발생을 하여 상해 쪽으로 이동 중에 있는데요. 이동하는 과정에 우리나라 쪽으로는 뜨거운 열기를 한 번 더 불어넣는 역할을 할 것으로 보여.
수요일인 모레는 서울이 삼십육 도, 서쪽 내륙은 삼십팔 도를 넘을 것으로 예보되는 등 이번 주 찜통더위가 예사롭지 않을 전망입니다.
이번 정류장은 다음 정류장은
엠비씨 뉴스 장유진입니다.
장날을 맞아 마을 어르신들을 가득 태우고 가던 버스가 대형 화물차와 충돌하면서 사십여 명이 다쳤습니다.
이번 정류장은 다음 정류장은
승객 대부분이 칠십, 팔십 대 고령이었고 좁은 버스에 많은 사람들이 서서 가고 있어서 중상자도 속출했습니다. 김한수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전남 강진의 한 교차로입니다. 도로 위에는 거대한 구조물이 떨어졌고 차는 꽉 막혀 있습니다. 바로 옆에는 운전석 앞부분이 찌그러진 파란색 트럭이 차로를 가로막았고 뒤쪽에는 버스 한 대가 오른쪽으로 넘어져 있습니다. 버스 주변엔 내다 팔 물건과 바퀴 달린 카트가 흩어져 있고 겨우 빠져나온 승객들은 도로가에 털썩 주저앉았습니다.
이번 정류장은 다음 정류장은
오늘 아침 여덟 시 반쯤 전남 강진군 성전면의 사거리 교차로에서 삼 점 오 톤 화물차가 마을버스 운전석 옆을
하차입니다.
마을버스가 먼저 교차로에 진입했는데 화물차가 왼쪽 방향에서 진입하면서 버스를 들이받은 겁니다. 십육 인승 마을버스에는 사십 명 넘게 타고 있었습니다.
이번 정류장은 이다.
대부분 칠십, 팔십 대 어르신으로 오일장을 맞아 교대로 나가고 있었습니다.
다음 정류장은 이다.
어르신 이십여 명은 앉지 못하고 좁은 버스에 서서 가고 있었는데 버스가 넘어지면서 뼈가 부러지는 등의 중상을 입었습니다.
오늘이 그 장날이라서 탑승하신 분이 많았고요. 그래서 나이 드신 분들 많이 탑승하고 중상자는 현재 여섯 명으로 파악되고 있습니다.
이번 정류장은 이다. 다음 정류장은 이다.
이 사고로 버스 운전자 등 모두 마흔두 명이 다쳐 인근 여덟 개 병원에서 치료를 받고 있습니다. 경찰과 소방당국은 차량 블랙박스를 확보해 사고 당시 신호위반 여부 등 정확한 경위를 조사하고 있습니다. 엠비씨 뉴스 박한입니다.
이번 정류장은 이다. 다음 정류장은 이다.
코로나십구와의 공존을 선언했던 두 나라죠. 영국과 싱가포르의 확진자가 급증하고 있습니다. 특히 영국은 하루 확진자 수가 오만 명을 넘겼는데 이런 상황에서도 오늘부터 방역 조치를 완전히 해제했습니다.
이번 정류장은 이다. 다음 정류장은 이다.
반면 싱가포르는 다시 고삐를 조였습니다. 임소정 기자가 전해드리겠습니다.
술잔을 든 사람들이 환호하며 무대로 뛰어듭니다. 서로 부둥켜 안고 떼창을 하는 사람들. 거의 모두가 마스크를 썼습니다. 지난 십 일 영 시 영국은 자유의 날을 맞았습니다. 정상 영업이 가능해진 클럽마다 늘어선 줄이